안녕하세요, 친구들. 와, 우리 드디어 첫 번째 방 숫자 배웠던 거에서 실력 굳히기 단계로 왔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숫자 1부터 10까지 공부를 해봤고 그 문장 문장 안에 확인학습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 그죠? 이번에는 숫자 1부터 10까지 다 활용할 수 있는 실력 굳히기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특히요, 한자 능력 검정시험 8급에서 이루어지는 문제 유형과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번 강의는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1번부터 한번 보죠. 특히 이런 문제는 우리 질문을 꼭 잘 읽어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 질문을 한번 볼게요. 주어진 한자에 훈이라는 거 우리 공부를 했었죠? 앞에 있는 뜻을 얘기해요. 뜻과 소리 우리가 어떻게 읽는지, 그죠? 그거를 보기와 같이 빈칸에 써봅시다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 보기 한번 잘 볼게요. 숫자 1이 이렇게 한일 이렇게 되어 있죠. 훈과 음으로 적혀 있는 거 잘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훈과 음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을 해야만 이렇게 답을 맞출 수 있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해두면서 가볼게요. 1번, 우리 친구들 이거 한자 뭡니까? 그죠? 숫자 5와 2가 딱 만나서 이루어진 글자였죠? 맞아. 7, 7이라는 한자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7, 7 이렇게 훈과 음을 잘 적어야 됩니다. 이렇게 적어야만 정답이 되는 문제 계속 한번 볼게요. 2번. 이 한자 뭡니까? 그쵸? 숫자 9에 해당하는 거였죠? 맞아요. 9, 9에 해당하는 한자였습니다. 이렇게 잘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3번. 이 한자 뭐였죠? 숫자 5에 해당하는 한자였죠? 맞아요. 5, 5. 그쵸? 이런 문제들은 한글을 이렇게 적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한글을 적을 때도 또박또박 적어야 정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잘 적고 그 다음 4번 갈게요. 이 한자는 어땠어요? 숫자 4를 얘기하는 거였죠? 맞아요. 넷, 4라고 해도 좋고 혹은 넉, 사라고 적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훈과 음 잘 기억을 해두면서 우리 문제 계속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빈칸 안에 들어갈 알맞은 한자를 보기에서 골라서 써봅시다. 이런 문제는 어때요? 빈칸에 보기에서 보이는 한자들을 적는 거예요. 한자를 적는 문제니까 더욱더 신경을 써야 되는 문제겠죠? 한번 볼게요. 5번 아버지의 형제. 아버지의 형제 우리 뭐였습니까? 아버지의 형제, 이런 문제 우리 친구들 조금 어려울 수 있겠어요. 그죠? 아버지에서 또 형제가 이루어지니까 우리가 삼촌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촌이 보입니다. 그쵸? 무슨 촌? 삼촌이기 때문에 우리 숫자 3을 찾아가야 돼요. 그래서 그림 보기에서 보니 3에 해당하는 한자가 딱 보인다. 그죠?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적으면 삼촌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잘했습니다. 그 다음 가볼게요. 6번 견우와 직녀가 은하수를 건너 만난다는 날의 밤이다. 오, 우리가 견우와 직녀가 언제 만나기로 했어요? 7월 7일에 만나기로 했었죠? 그래서 이러한 밤을 뭐라고 얘기한다? 칠석이라고 한다. 그렇죠. 숫자 7을 찾아가야 되는 문제. 그렇죠. 보기에서 보니까 우리 7 어디 보여요? 여기 딱 보인다. 그렇죠. 잘했어요. 한번 적어보면 한 번, 두 번까지 적어주는 7월 7일 칠석에 해당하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살펴볼게요. 10개 가운데 대부분이 그러하다라는 말 우리 친구들 이거 기억날까요? 우리 숫자 10 공부하면서 10개 가운데 중에 8개이기도 하고 9개이기도 하고 하면서 우리가 처음 배웠던 사자성어 표현이었어요. 뭐였을까요? 맞아요. 10 중 8, 9 하다. 그죠? 10 중 8, 9 하다라는 거였죠? 우리 10과 9를 찾아가야 되는 문제. 그쵸? 10을 찾아가 보니 여기 보이네요. 한 번, 두 번. 그렇죠. 10 중 8 어때요? 9 찾아가야 되겠죠? 9 여기 딱 보입니다. 한 번, 슉, 두 번까지. 그래서 10 중 8, 9 우리가 처음 배웠던 사자성어 표현 잘 기억을 해두면서 그 다음 계속 한번 가볼게요. 동서남북의 네 방향. 동서남북이 방향이 몇 개예요? 네 개다. 그죠? 그래서 네 개의 방향을 찾아가 보자 하니까 이 글자가 우리 방이라는 글자입니다.
무슨 방일까요? 4개의 방이니까 4방, 4방 요렇게 할 수 있겠어요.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사방이 둘러싸여 있다. 동서남북을 가리킨다. 그래서 숫자 4까지 우리 공부를 해봤고요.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